안녕하세요, 베오르그입니다. 자, 오늘은 점령전 개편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개발 이야기가 올라왔는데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시간대가 변경이 됩니다. 기존은 이틀 동안 진행이 됐죠. 근데 이게 12시간으로 줄어들면서 하루 만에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매주 월요일과 목요일에 12시부터 24시까지 진행이 되게 되고요. 자, 이러면 좀 빨리 끝나죠. 이래서 이 boosting 점수 13거점부터 점수가 좀 크게 증가했었는데 이게 13거점부터 20거점까지 좀 점차적으로 이제 증가하도록 변경이 됩니다. 그래서 초반에 끝나는 걸 살짝 좀 방지해주는 그런 변경이 조금 있고요. 그리고 약간의 디자인 변경이 있는데, 자, 4선 거점에서 이게 이어지는 대각선 거점으로 바로 이제 연결되도록 통로가 하나 더 생기게 됩니다. 기존에는 이 4선 거점을 먼저 점령을 하게 되면 다시 수복하는 게 좀 많이 어려웠거든요. 그 부분이 어느 정도 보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점령전 기간이 3개월에서 4개월로 조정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매 시즌 좀 진행할 때 한 시즌에 대한 좀 부담도 좀 덜게 되고 점수 격차도 좀 미리 한 달 동안 더 벌어지기 때문에 아마 마지막 순위 결정을 할 때도 운빨 요소가 조금 더 줄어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전투 보상과 시즌 보상이 조정이 된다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점령전이 이틀에서 하루로 줄어들기 때문에 최종 점수 획득량이 조금 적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어느 정도 좀 보정을 해서 획득할 수 있도록 변경이 되고요. 시즌 보상도 좀 많이 늘어나니까 아래쪽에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점령전 전투 진행 시간인데요. 기존에는 월요일과 화요일에 이렇게 이틀 동안 12시부터 24시까지 진행을 했었는데 이제 하루 만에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좀 시간적인 여유가 많이 있어졌어요. 그래서 예전보다는 좀 빠르게 점령전을 끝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자, 그리고 추가 점수 증가치가 좀 달라졌습니다. 기존에는 13거점이 되면 한 번에 23점으로 올라가면서 점수 뻥튀기가 좀 크게 되었었죠. 이게 조정이 됩니다. 이렇게 조정이 되면서 점차적으로 증가하게끔 변경이 되었기 때문에 예전처럼 초반 러쉬를 통해서 점수를 빠르게 뻥튀기 하는 그런 전략이 좀 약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되면 점령전이 좀 빠르게 끝나지 않고 좀 후반까지 쭉 진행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4선 거점에 이제 경로가 추가된다고 했죠. 이렇게 보면 대각선으로 경로가 추가가 되었기 때문에 기존에는 시작하자마자 요 4선 거점을 하나 점령을 하고 나면 다시 요 4선 거점을 먹을 때까지 좀 시간이 걸렸거든요. 근데 요게 대각선으로 바로 공격이 가능해지면서 이 4선 거점을 빠르게 점령을 한다고 해도 다른 쪽에서 또 역습을 할 수 있는 요런 변경점이 좀 생겼습니다. 자, 그리고 4개월로 조정이 되면서 전체적인 일정을 조금 변경을 했습니다. 이번 시즌 같은 경우에도 일정이 조금 조정이 된 게 있어요. 마감일이 11월 7일로 이렇게 변경이 되었습니다. 월요일에 마감이 돼요. 월요일에 마감이 되고 그 주 목요일부터 바로 토너먼트가 진행이 되고요. 이런 식으로 토너먼트가 쭉 진행이 되고 나면 일주일 휴식을 하고, 자, 12월 초부터 11시즌이 시작이 됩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넉 달간 진행이 되는 3월까지 쭉 진행을 한 이후에 시즌이 마감되는 이렇게 11시즌부터 4개월씩 진행이 되게 됩니다. 전체적인 일정 변화가 있기 때문에 아마 길드 가입해서 보상 받을 수 있는 날짜도 아마 10월 7일까지 가입을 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 점령전 시즌 보상인데요. 전체적인 시즌 보상이 좀 크게 증가했죠. 그래서 뭐 빨삼 길드의 경우에도 1000점에서 1300점 이런 식으로 조금 조금씩 증가했고, 자, 그리고 토너먼트에 진출한 1라운드 길드는 사실 보상이 빨삼과 크게 차이가 없었는데요. 이제 변경이 생겼습니다. 바로 형상 변화는 한 개 주게 됩니다. 그래서 20위 안에만 들어도 무조건 형변 한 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는 예전보다 점령전에 조금 더 열심히 노력을 하는 길드가 많아질 것 같아요. 그리고 1등은 5개를 받게 됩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전투 보상인데요. 점령전이 매번 끝날 때마다 획득한 점수의 일정 퍼센트만큼 길드 점수로 이제 환산해서 보상을 주게 되는데 요 비율이 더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예전보다 더 많은 양의 길드 점수를 얻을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시간이 짧아졌기 때문에 2만 점을 다 채우지 못하고 끝나는 경우가 꽤 많을 거예요. 그래서 1등 길드를 이제 보정을 해서 2만 점을 채워줍니다. 그래서 1등은 확정적으로 2만 점이 되는 거고요. 그 외의 길드들은 이제 1등이 보정 받은 만큼 나머지 길드도 보정을 받으면서 점수를 획득할 수 있게 됩니다. 결국에는 전체적인 보상을 늘려줬다. 이거는 뭐 상위권 길드든 하위권 길드든 다 마찬가지입니다. 초보자분들도 점령전에 어느 정도는 다 참여를 하셔서 최소한의 길드 포인트 보상을 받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몇 가지 추가 개선 사항들이 있네요. 부길드장이 한 명 더 늘어나서 4명까지 되게 되고요. 그리고 시즌 보상에 추가적으로 보상을 더 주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운영진들이 아무래도 조금 더 고생을 하다 보니까 길드 점수나 크리스탈, 뭐 길드 인장 같은 약간의 추가 보상이 있다고 해요. 자, 그리고 특수 거점이 이제는 3개로 변경이 됩니다. 기존의 토너먼트에서 3개 중에 2개만 선택을 했었는데요. 이제는 3개를 모두 다 선택할 수 있도록 거점이 3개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종류도 예전보다 더 늘릴 것으로 이제 준비 중이라고 하는데 요거는 아직은 안 된 것 같고 준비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길드 상점에서 판매하는 주간 상품의 구매 횟수가 증가한다고 합니다. 길드 상점에서 이제 보상을 받게 되죠. 이제 시즌 보상을 받게 되면 그걸로 이제 여러 가지 소환서도 살 수 있는데 요것들의 횟수가 더 증가하면서 원하는 걸 좀 더 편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점령전 개발 이야기를 쭉 살펴봤는데요. 아마 요건 이제 10월 중순쯤에 업데이트를 하려고 이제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10월 17일 월요일부터는 적용되지 않을까라고 하는데 요거는 정확한 패치 일자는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이런 패치가 예정되어 있다는 걸 미리 알아두시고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개발 이야기 쭉 살펴봤는데 제가 점령전 토너먼트 인터뷰도 매 시즌 진행을 하고 있지만 계속해서 이 상위권 길드들이 많은 이야기들을 해주시고 있고 건의사항을 많이 넣어주고 계신데 이런 것들이 이렇게 조금씩 변화하고 있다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서머너즈 워가 사실 뭐 8년이 넘은 게임인데도 이렇게 계속해서 업데이트를 하고 유저들의 말을 듣고 이제 변화한다는 게 굉장히 좋은 방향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